야자 똑같이 있고 섬은 좀 해나네요. 섬은 좀 해나고. 어? 야, 쟤 귀엽다. 다람쥐. 여러분들 보노보노랑 만화 아세요? 보노보노? 보노보노랑 만화 보면 포로리란 캐릭터 나오는데 그 포로리인데? 저거? 야, 포로리 데리고 가면 너구리한테 맨날 쳐맞는 거 아니야? 대구아재 YouTube 대하 대하 가자. 야, 다 모았다. 야, 가게 위치를 정할 권리를 준다고? 이것도 짬시키냐? 이것도 짬시키네. 아하이. 자, 가게 위치를 정해야 되는데 저는 요 박물관 옆으로 정하려고 합니다. 박물관 옆으로. 이 나무가 과일나무도 없고 지금 너무, 너무 구조물과 가깝대. 이 정도면 저기 저 정도 떨어져도 괜찮겠지? 여기로 짓자. 여기로 결정. 우주님 안녕히 가세요. 네. 아, 너구리가 나한테 해주는 게 하나도 없어? 내가 이 섬을 다 하는 거야? 완전 짬당하네 진짜. 모자 벗어. 지금 정신 차려. 모자 벗고 빡빡이요. 빡빡이 정신으로 가자. 이 친구야, 이 못생긴 친구야. 넌 이름이 또 엄청 못생겼는데 이름이 또 엘리네? 우리 섬에 와볼래? 아까 말씀하신 에미야 물점도에 설마 초대해 주시야. 내가 초대한 건 아니다. 이렇게 기뻐하니 또 약간 마음 죄책감을 느끼네 좀. 거짓말이라고 하시면 안 돼요. 야, 거짓말을 하고 싶은데? 괜찮아. 이사 준비하시오. 그래, 너구리한테 연락해라. 너도 한번 빚을 한번 져봐야지. 너구리한테 혹독한 트레이닝 해봐야지. 야자 똑같이 있고 섬은 좀 해나네요. 섬은 좀 해나고. 어? 야, 쟤 귀엽다. 다람쥐. 여러분들 보노보노랑 만화 아세요? 보노보노? 보노보노랑 만화 보면 포로리란 캐릭터 나오는데 그 포로리인데? 저거? 야, 포로리 데리고 가면 너구리한테 맨날 쳐맞는 거 아니야? 붕어를 잡았다. 붕어, 붕어. 야, 자, 야, 포로리 말 걸자. 야, 얘 귀엽다. 얘는 영입해야겠다. 안녕? 핑키. 야, 귀엽다. 얘 귀엽다. 너도 다른 섬에서 놀러왔어? 그래. 야, 추억은 됐고, 니 우리 섬 온나? 우리 섬에 오는 거 어때? 스카웃.
이사갈 거야. 꺼얌. 야, 이거 뒤에 어미도 귀엽네. 꺼얌. Welcome. 그래, 너구리한테 물어보면 너 너구리한테 처맞는 거 아니냐? 보노보노에서 맨날 처맞는데. 오, 야, 오, 멋있어. 야, 힙해, 힙해. 노예 사모치고 너무 힙한데? 야, 나 똑같은 모자 있는데? 예, 제이 형님 온라인 구매하시면 같이 해요, 게임. Hi, hi, hi. 네, 제스처가 없어요, 제스처가. 나는 그 대신 잠자리채로 커뮤니케이션 할게요. 제스처가 없어. 안녕하세요. Hi, hi. 점점점. 오, 돈이다. 나 먹어도 돼요? 나 먹어도 돼, 이거? 아니, 내 시청자들한테 이거 이렇게 donation 받네. 야, 29,000벨 donation. 야, 리액션 해야 되는데, 리액션. 야, 야, 대구아재 리액션. 옛날 리액션. 농어 자랑하기. 따단, 리액션. 아이고, 감사합니다, 형님. 29,000벨 감사합니다. 또 다른 리액션. 베스 자랑하기. 따단. 따란. 아이고, 아이고. 왜 때려, 이씨. 왜 때려, 이씨. 왜 때려, 이씨. 아, 그래도 나는 돈 준 사람 때릴 수 없지. 어? 돈 또 줘? 만벨? 야, donation 형님 감사합니다. 우리 천사어 리액션으로 한번 가자. 천사어로. 따단. 감사합니다. 바이 바이. 자, 오늘 동물의 숲 3일차 첫 시참도 했고, 노예 사모님 빠이빠이. 안녕히 가세요. 대바이 대바이 대바이.